난 천년 전 사람, 남조의 태자 남빈이다. 어? 술에 취해 어쩌다 이 시대로 오게 되었고, 남씨 집안에 실종됐던 여섯 살짜리 진짜 도련님 되었.
할마마.
얘야, 이리 와. 할미가 좀 보자.
응. 할머니께 인사 올립니다.
늦었다. 남빈아, 가서 씻고 옷을 갈아입고 푹 쉬어라. 이제 집에 돌아왔으니 안심하고 지내렴.
살펴가십시오. 가세가 기대에는 못 미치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시작이야. 이 집 재산은 내가 다 차지할 거야. 모두가 날 미워해도 상관없어. 내가 공략해야 할 사람은 오직 할마마마뿐이니까. 남씨 집안이 남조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걸까? 남조는 그 후 어떻게 됐을까? 이곳의 모든 게 다 낯서네. 아무래도 최대한 빨리 이 세상의 지식을 습득해야겠어. 남조 황실의 비전, 진료 돈합술. 아직 어린 이 몸의 체질을 개선할 수 있어. 나중에 내경이 생기면 체격이 일반 성인을 훨씬 뛰어넘을 거야. 들어와.
어르신께서 일어나셔서 아침 식사 같이 하려고 기다리고 계세요.
금방 갈게. 할머니께 인사 올립니다.
<laughs> 그래, 그래. 이러고 있으니 꼭 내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구나. 우리 그땐 매일 아침 일어나면 꼭 너처럼 어른께 인사를 드렸어. <laughs> 자, 어서 아침 먹어.
어르신 이거 보세요.
붓글씨네. 우리 집엔 차분하게 이런 걸 쓸 애가 없는데.
이건요, 방금 넷째 도련님의 방을 정리할 때 발견한 거예요. 아무래도 넷째 도련님이 쓴 것 같아요.
남빈이 쓴 글, 정말 남조의 남체자야. 이 글씨체가 천년 전 태자의 글씨와 완전히 똑같아. 깔끔하면서도 자유로운 글씨. 마치 고삐 풀린 야생마처럼 세상 모든 걸 초월하는 기세가 느껴져. 이거 남조 태자의 글씨랑 똑같잖아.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야. 늙은 오동나무에는 오색난새가 서식했고 우레소리 텅 빈 산곡에 퍼져 온매무시 흐트러졌네. 십 년을 갈고 닦아 번뜩이는 칼날을 끝내 섣달 금은밤 옛집에 전하네. 가문의 부흥을 의미하는 시야. <laughs> 우리 남가에 드디어 영특한 아이가 생겼구나. <laughs> 깔끔하구나. 역시 우리 남가의 핏줄답다. 할미랑 사당으로 가서 네 할아버지께 향을 올리자. 집으로 돌아온 걸 알리면서.
예, 할머니. 할머니, 남씨 집안이 혹시 천년 전의 남조와 연관이 있나요?
그건 비밀도 아니야. 우리 남가는 원래 천년 전 남조 황실의 핏줄이란다. 자, 비나. 일단 할아버지께 향을 올려라.
이게 뭐지? 지진이에요?
왜 이렇게 당황해? 채신머리 없이! 자, 다시 조상님께 향을 올리고 복귀를 알려라.
여기에 있는 남씨 집안 조상들 다 내 후손일 텐데 내 향을 받아내지 못할까봐 걱정이네. 응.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대체 뭐야?
대체 뭐야?
아, 어.
어떻게 된 거지?
할머니, 사당 밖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방금 그 지진은 사당 안에서만 일어난 거예요.
어머니, 보세요. 보시라고요. 우리 조상님이 이 자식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요, 어머님. 방금 그 이상한 현상은 분명 조상님이 남빈 이 자식이 사당에 들어오는 걸 반대하는 거예요. 이 아이는 우리 집에 들어올 자격 없다고요. 할머니, 혹시 복이 지나치면 화가 생긴다는 말 들어보셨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
제가 남자의 고서를 읽은 적이 있는데 그 안에 누군가의 복이 너무 두터우면 조상님이 그의 향을 감히 받지 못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릴 적에 한 소경이 제 점을 봐줬는데 제가 자주색 용의 기운을 가진 큰 복을 지닌 사람이라고 했어요.
<laughs> 헛소리 그만해! 시골 촌놈이 어딜 봐서 복이 두터워.
자주색 용의 기운? 정말 웃기고 자빠졌네.
닥쳐! 조상님 앞에서 까불지 마!
할머니, 이유는 이것뿐입니다. 다른 가능성은 없어요.
비니 얘 어딜 봐서 여섯 살짜리 꼬마야. 오히려 속 깊은 백세 노인이라면 모를까. 다들 준비해. 오후에 서씨 집안에서 보물 감정회를 여는데 우리 집안 사람들은 다 참석해야 해.
서씨요?
비네 서씨 가문은 골동품 사업을 하는 집안이야. 수집 대가이기도 하고. 그 집 어르신이 남조의 골동품을 유독 좋아해. 비니 네가 남체자를 쓰는 걸 보면 남조의 역사에도 관심이 많겠지. 오후에 할미랑 같이 가자.
응.
비나, 할미랑 가자. 할미가 사람을 불러 헤어스타일을 바꿔주마. 옷도 바꾸고.
그래요, 할머니.
저희 서씨 집안 보물 감정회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서청이?
서씨 어르신이 가장 아끼는 손녀이자 서씨 집안에서 가장 재능 있는 골동품 감정사, 서씨 집안 후계자 서청년이야.
아, 정말 재색을 겸비했네.
태자비랑 똑같이 생겼잖아. 설마 저 여자가 청이 환생인가?
다들 알다시피 제 할아버지는 남조 역사를 좋아하세요. 얼마 전에 저희 집에서 남조 유물을 몇 점 얻었는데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역시 서씨 집안이야. 하나하나가 다 귀한 보물이네.
오늘 몇 점을 내어 자선 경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경매품은 남조의
천조 조봉옥환?
서청연 양, 이 아이는 내 친손자 남빈인데 혹 실례가 됐다면 양해 좀 바라네.
어르신의 친손자였군요. 남빈군 말대로 이건 천조 조봉 옥환이 맞습니다. 천년 전 남조 황실 물건이죠. 남빈군은 남조 유물들을 잘 아는 것 같은데 이 옥환의 배경을 알아?
천조 조봉옥환은 남조 태자의 물건인데 태자가 신혼밤에 서씨 집안 조상인 태자비 서청이에게 선물한 겁니다.
이건 서씨 집안 족보에 기록된 내용인데 어떻게 알았어?
남빈, 왜 그리 예의가 없어? 남의 집안 조상의 성함을 막 부르고 말이야.
괜찮아요.
비나, 이 옥환이 마음에 들면 할미가 사줄까?
아니요, 저 옥환은 가짜예요.
어, 뭐라고? 어르신, 저는 어르신을 존경해요. 하지만 손자분이 오늘 비내시 유명 인사들이 모인 자리에서 서씨 집안 경매품인 이 옥환을 가짜라고 했어요. 이건 우리 집안을 무시하는 거잖아요? 해명해 주시죠.
청연아, 무례하지 마. 서씨 어르신께서 오셨네요.
서씨 집안 어르신이 왜 직접 오셨지? 골동품 감정계의 대가이신데 큰일 났다.
할아버지 몸도 안 좋으신데 왜 오셨어요?
청연아, 왜 그래? 방금 왜 임여사한테 그렇게 말했어?
할아버지, 남씨 집안 작은 도련님이 우리가 경매로 내놓은 옥환이 가짜라고 하잖아요. 내 골동품 감정 실력을 어린애가 의심한다는 게 말이 돼요?
진이야, 이 아이가 찾았다는 친손자인가? 이름이 남빈이라고?
서영감, 내 손자가 어리고 철이 없으니 나무라지 말게.
아, 괜찮아. 이번 남조 유물은 청연이가 독자적으로 수집했고 난 별로 돕지 않았어. 남빈군이 이 일을 제기했으니 내가 직접 살펴보지.
서씨 집안 어르신은 골동품 감정계의 대가인데 남빈이 창피 좀 당하겠는데?
할아버지, 직접 살펴보실 필요 없어요. 할아버지, 귀빈 여러분, 이건 제가 최근에 외국에서 사들인 세계 최첨단 골동품 검사기계인데 골동품 연대 정확도가 구십구 퍼센트에 달해요. 이 옥환의 진위는 검사하면 바로 알 수 있죠?
어? 좋구나. 난 맨눈으로 육십 년이나 감정했는데 오늘 첨단 기술의 실력을 한번 보자꾸나. <laughs>
어르신, 이 일은 서씨 집안의 명예와 체면이 걸렸으니 할아버지가 감정해서 이 옥환이 진짜인 게 밝혀지면 남빈 도련님이 사과하도록 해주세요.
그러죠.
검사 완료. 이 골동품의 왕조는 남조이고 천년 된 유물입니다.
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남빈이 아는 척하는 거라고. 남씨 집안 체면은 이제 바닥이에요.
남빈, 너 졌어. 어서 서청연 씨한테 사과해.
누가 그래? 내가 졌다고. 이 옥화는 남조의 물건이 맞아요.
인정했구나. 그럼 빨리 사과해.
남조 물건이 아니라고 한 적 없어요. 가짜라고 했을 뿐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남조 황실 물건이 아니고 남조 태자의 물건은 더더욱 아니니까요.
무슨 근거로 황실 물건이 아니라는 거야?
청연아, 계속 말하게 해.
남조 태자가 태자비에게 선물한 천조 조봉 옥화는 북극지방의 한옥으로 만들어서 찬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백옥은 딱 봐도 난옥입니다. 그리고 진짜 천조 조봉 옥화는 순금 금박으로 비단을 싸서 만들었기에 순금으로 만든 것 같지만 누르면 부드럽죠. 이것처럼 직접 금고리를 매단 게 아니에요. 가장 치명적인 건 이 백옥엔 세 개의 미세한 금이 있어요. 하지만 남조의 한옥에는 절대 그 어떤 흠집도 있을 리가 없죠.
금이가? 그럴 리가.
아무래도 최첨단 기계에 과도하게 의지한 나머지 꼼꼼하게 안 살핀 것 같네요.
정말 미세한 금이 세 개 있네? 이건 고급 나노기 맞아요. 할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남빈군, 정중히 사과할게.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저 아이는 말하는 것이 여섯 살짜리 같지 않아.
남빈군, 어디서 이런 걸 배웠는지 말해줄 수 있어?
어릴 적 양부모님의 낡은 방에서 남조를 소개하는 고서를 본 적 있어요.
그랬구나. 진여, 당신 손자 볼수록 탐나네. <laughs> 자, 얘야, 이쪽으로 와. <laughs>
남조의 음양 백옥이네요.
어? 음양백옥도 알아. 이건 천년 전 우리 집안 서청하 선조께서 물려주신 보물인데 너에게 선물할게.
왜요? 왜 걔한테 주시는 건데요?
이 음양 백옥은 진령 혼합수를 돕는 좋은 물건이야.
음.
이것만 있으면 경계를 돌파하는 속도가 더 빨라지겠어. 어르신 감사합니다. 어른이 주시는 건 사양하는 게 아니랬어요. 잘 간직하겠습니다.
<laughs> 진여, 자네 친손자 너무 재밌어. <laughs>
도련님, 침대 정리 다 했습니다. 일찍 쉬세요.
음양 백옥이 정말 수련에 도움이 되네. 진룡 토납술이 한꺼번에 사 단계를 돌파해서 이젠 남조 무도 삼품 경지에 이르렀어.